안녕하세요, 서린입니다. 이번에 맡겨주신 차는 차주님께 특별한 의미가 있는 윌리엄 라이언즈 라인을 가지고 있는, 한번 와서 보시죠. 이게 이제 윌리엄 라이언즈 라인인데요. 이 라인을 가지고 있는 재규어의 마지막 모델로 이 차는 클래식한 아름다움과 고유의 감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저희도 그 마음을 담아 최선을 다해 실내 가죽 restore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실내를 한번 보러 가시죠. 이 차는 훌륭한 명차이지만 세월의 흔적으로 가죽이 갈라지고 변색 및 주름이 생긴 것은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여기 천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웨이드로 작업이 되어 있는데 손자국이 이렇게 쉽게 남는 문제로 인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손자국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이게 스웨이드의 고질병입니다. 이에 천장을 포함한 내부를 전부 가죽으로 감싼 작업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사용할 가죽은 여기 가죽 샘플 한번 보시면은 카우나파 01번 아이보리 색상, 그리고 카우나파 16번 초코 색상, 카우나파 18번 코튼 베이지 색상으로 여기 실내를 한번 보시면은 이 세 가지 색상 조화가 대시보드 상판하고 도어 트림 상판, 여기 도어 트림 하단, T존, 시트, 그리고 천장, 이 조합으로 이 색상 매치를 이루면은 실내와도 크게 이질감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색상 매치를 이용하여 실내를 한번 예쁘게 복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1탄에는 작업 전후 영상 비교로 영상을 담아보고 2탄에서는 작업 과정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조수석에서 촬영한 작업 전 영상입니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집니다. 작업 후 영상입니다. 이야, 실내 클리닝 단계를 넘은 완전 새차 같습니다. 작업 전 2열에서 촬영한 정면 영상입니다. 작업 후 영상입니다. 작업 전 2열의 전반적인 모습입니다. 작업 후입니다. 벨트 색상도 외장 색상과 매치되어 정말 예쁩니다. 작업 전 고무 우레탄으로 되어 있는 대시보드 상판입니다. 작업 후 가죽으로 덮은 대시보드 상판입니다. 작업 전 대시보드와 crush pad 라인입니다. 작업 후 대시보드와 crush pad 스티치 라인입니다. 작업 전 고무 우레탄으로 되어 있는 도어 trim, 그리고 armrest 부분은 가죽이 많이 해져 있습니다. 작업 후 도어 trim 같은 경우 대부분 가죽으로 trimming하였고, 중판 같은 경우 퀼팅 디자인으로 예쁘게 마감하였습니다. 작업 전 실밥이 풀린 armrest입니다. 작업 후 새로 제작된 armrest입니다. 작업 전 천장과 sun visor, 그리고 천장 콘솔 부분 모습입니다. 작업 후입니다. 콘솔 부분과 sun visor 부분 전부 다 가죽으로 덮었고 일부는 도색 처리했습니다. 작업 전 스웨이드로 마감된 천장 전경입니다.
작업 후 가죽으로 대부분을 덮은 천장과 썬루프 쪽입니다. 작업 전 까진 부분이 있는 핸들의 모습입니다. 작업 후 혼 부분과 핸들 부분까지 전부 다 가죽으로 감쌌고 여기는 다이아 스티치로 마감했습니다. 작업 전 센터 콘솔 전경입니다. 이 부분은 상태는 괜찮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색깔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새로 작업했습니다. 작업 전 1열 실내 전반적인 모습입니다. 확실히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데 지금처럼 작업을 하고 난 후에는 완전 새 차처럼 느껴집니다. 벨트 색상도 정말 예쁩니다. 작업 전 스웨이드로 덮여있는 B pillar입니다. 작업 후 가죽으로 작업한 B pillar와 안에 있는 트림은 도색했습니다. 작업 전 1열과 2열 전반적인 전경입니다. 작업 후에 1열과 2열의 전반적인 전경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클래식카를 고급 나파 가죽으로 복원하여 그 시절의 감성을 되살려보는 특별한 경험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오너님만의 개성과 취향에 맞춘 색상으로 실내를 커스텀하여 나만의 클래식카를 완성해보는 건 어떨까요? 당신이 주인공이 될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 재규어뿐 아니라 BMW, 벤츠, 아우디, 제네시스 등 다양한 차종 모두 작업이 가능하니 망설이지 말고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차를 새롭게 restore해드릴 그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